우리 회사는 2025년 발전사 AI ICT 컨퍼런스를 11월 25일부터 26일까지 이틀간 부산 그랜드 조선호텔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탈탄소 정책 기조에 맞춰 친환경, 고효율 에너지 관리의 중요성과 공공민자 발전 경쟁 체제 속 상호교류의 필요성에 따라 추진됐으며 발전사의 AI, ICT, 정보보안 담당자와 협력사 관계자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 첫날에는 한국남부발전 생성형 AI 도입 현황과 2026년에 꼭 알아야 할 글로벌 AI 플러스 에너지, AX를 위한 주요 기술 트렌드와 레퍼런스 사례 등 AI 도입 사례와 최신 글로벌 트렌드를 비롯한 우리 회사의 핵심 에너지 클라우드 플랫폼이 소개됐습니다. 행사 둘째 날에는 우리 회사의 탄소 중립 미래 모빌리티 기술 동향과 EVC 플랫폼 소개와 함께 AI 기반 에너지 산업 혁신 전략 등 데이터 활용, 모빌리티, 보안 관련 구체적인 기술 솔루션과 비즈니스 전략이 발표됐습니다. 우리 회사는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우리 회사가 보유한 혁신적인 발전 ICT 솔루션으로 발전사 고객과의 접점을 견고하게 다지고 에너지 분야의 디지털 전환을 선도하며 상호 협력해 지속 성장할 계획입니다.